With you, the sun is shining 24/7. 'Cause when we're together, it feels like we're in heaven. If it will get dark, you'll be my million stars. I know I can lean on you. Ooh, you catch me like a leaf falling from a tree. If I be a shooting star, you make a wish. No, I don't fake this kind of feeling, never felt so real. My heart is on the table, 'cause you're my everything. I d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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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o. I wanna marry you. 'Cause when you're around, I know it's true. The way you make me feel is so good, baby. So good, so good. Every single day we spend apart, I wanna be with you. Baby, take my hand, hold it tight, just like you do. Feels so good, so good.
제가 근데 이 top을 산지 진짜 한창 뷔스티에 유행했을 때 산 건데 분명히 내가 쓰리컷에서 샀던 것 같은데 제가 이거 입고 나갔더니 친구가 저보고 속옷 왜 밖에 입고 왔냐고. <laughs> 너무 슬프네. 하여튼 그렇습니다. Bye. 추운데?
퍼스널 컬러를 진단을 받았거든요. 사람이 판정을 내리는 거잖아요. 그래가지고 진단하시는 분들마다 또 차이가 있나 봐요. 제일 처음에 겨울 cool tone 판정 받았을 때는 제가 봄 웜 톤인 줄 알고 <laughs> 그렇게 살고 있었단 말이에요. 근데 cool tone이라는 거예요. 색조를 다 겨울 cool tone 색조로 바꿨어요. 근데 겨울 cool tone 색조로 바꾸니까 뭔가 약간 좀 묘하게 어둑어둑해 보인다고 해야 되나? 그래가지고 이제 최근에 한 번 더 받으러 갔는데 여름 cool tone light래요. 근데 여름 cool tone이 맞는 것 같아요. 그때 생얼로 다 가잖아요. 이제 아예 로션만 바르고 가서 진단을 받는데 그 피부 측정기 있잖아요. 이렇게 돼가지고 이게 붉은기가 얼마나 있는지 노란기가 얼마나 있는지 그런 것도 해주시는데 제가 목이랑 얼굴 차이가 진짜 심하거든요. 이 피부 얼굴 피부 측정기를 댔을 때 파운데이션 호수 7에서 10호가 나왔는데 여기 목이랑 손은 21호랑 23호가 나왔어요. <laughs> 그래서 그 측정하시는 분 진짜 신기하다면서 이렇게 심한 분 처음 본다고. 하여튼 저는 여쿨이었다는 사실. 오늘은 굴빵이 반지.
10시 50.
이거 사줄까? 향을 좀.
들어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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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. 들어가자, 들어가자. 오늘은 머리를 안 감았으니까 비니를 쓸 거예요. 제가 오늘 이 점퍼 산지 3년 다 돼가거든요. 재작년인가 좀 엄청 오래전에 사가지고 그래서 이게 정보가 있을지 잘 모르겠어요. 그냥 일반 스트링 점퍼라고 치면은 여름용 점퍼 많이 나오긴 하는데 이거는 제 친구 지인 쇼핑몰에서 구매를 했던 건데 이 그레이 색깔이 진짜 예쁜 색깔이거든요. 제발 정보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Bye. 오늘은 진짜 별거 없는 옷이긴 한데 바지는 새 거거든요. 그래가지고 찍긴 찍어야 될 것 같아요. 얘는 지금 한 5년째 입고 있거든요. 5년? 맞나? 맞네. 한 4, 5년 됐거든요. 근데 이건 아마 있을 거예요. 어리틀빗이라는 곳에서 산 건데 아마 있지 싶습니다. 이거 계속 보니까 계속 재입고 하시더라고요. 되게 그냥 휘뚜루마뚜루 입기 좋아요.
아주 중요한 단어로 나오거든. 본 줄 알았지. 뭔데?
아,
약간 그런 감상적인 그런.
맞아, 맞아, 맞아. 불만 있어?
뭐야, 뭐야, 뭐야.
아, 아, 그러면은 이렇게 할게.
지금 한 9시에 됐겠다, 이거.
맞아.
그러면 그거 봐야겠다. 내 목소리 들어가게 해줘. 알겠나?
어, 이미 들어오고 있어.
알았나?
아, 나 비밀이디. 얘 비밀이디 알았지? 비밀이디.
아, 그래?
아, 됐어. 해도 돼, 해도 돼, 해도 돼, 해도 돼.
<laughs>
아. 야, 그 도토리.
진짜 진짜 만돌이다, 이거.